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일곱.
여섯 빼먹어. 아씨.
자, 한잔합시다.
자, 고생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야,
적은지가 여기 view를 못 보네.
말 표 안 봐도 돼.
원래 여자들은 자연
조현석, 조현석 얼, 얼굴만 봐도 행복해.
카메라 지금 카메라 떨리고 그러는 거 아니야?
카메, 카메라 켰다고 갑자기
<laughs> 쇼윈도 아니야, 쇼윈도?
헛소리 헛소리를 이러다가 셋째 생겨.
엄마 거짓말 잘하지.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삼촌도 주게? 삼촌은 먹여줘. 아, 아, 음.
갑자기 귀찮아?
여기 김밥 좀 먹어. 이거
근데 오늘탕 지금 해? 아니면 그냥 밤에 해?
조금 이따 하자.
김밥도
아,
그래, 좀 쉬고.
이거.
조금, 조금만 숨 좀 돌리고 이렇게 먹어.
음.
아, 젓가락.
나도 심을 찌찌 됐어.
나 손으로 먹어도 돼.
야, 언니는 몇 시에 일어나서 싼 거야?
나도. 나도 심을 찌찌 됐어.
다섯 시.
언니한테 카톡 보내야지.
얘는 내가 신발 찌.
아, 장난 아니다 이거.
완전 왕김밥인데?
어, 터질 수 있어, 조심해. 규빈이도 먹어봐.
안 먹어.
이거 야채 하나도 없는 건데?
아니, 안 먹어, 얘.
알았어.
나갔어.
이거.
김밥 정말 좋은 거야.
너무
근데 이거 좀, 그거 좀 차가울 수 있겠다. 여기, 여기 안에 있어가지고.
솜씨가 좋, 좋으시네.
나갔어.
음, 언니 요리 잘하잖아.
원래 김밥에 야채가 있어요. 유영! 응? 나 여기 있어.
유리야, 이거 밥 먹고 간대.
지금 괜찮아.
갖고 있다, 유리.
배 좀 내려.
예.
<laughs> 왜 저러고.
배가 있는데 배를 어떻게 내려, 임마.
아니, 옷을, 옷을 내리라고 옷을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잘하는 거야.
이제 우리도 아저씨야, 아저씨.
아저씨인 거 아는데, 추잡한 아저씨는 되지 말아야지.
개저씨, 개저씨. <laughs>
민아, 형 긁혔대.
티라노스 좀 주세요.
정말 귀찮게 하네.
티라노스가 뭐야, 근데?
장난감.
아. 바빠, 너 괜히 지금.
아, 그니까, 아, 씨.
<laughs> 왜 이렇게 바빠?
장난감 어디 갔어?
뭐야? 어? 티라노스. 우와, 티라노스 있다. 나다.
여러분, 잠깐 사이에 너무 힘들었어요. 유리 얼굴에 여기 흙 다 묻어가지고 씻기고 옷 갈아입히고 옷 갈아입혔는데 장난감 찾아달라고 하고 물 한 통 다 썼어요 지금.
여보,
말이 돼? 저 이십사 리터인데. 옷도 씨, 다 망가졌고 지금 씨, 괜히 하얀 거 입혀갖고 와가지고
어디?
생각 없이 그냥 하얀 거 입혔는데 씨.
그러니까. 애들은 방심하는 사이에
음. 아, 지쳤어 지금 잠깐 사이에. <laughs>
앞으로 넘어져가지고 얼굴하고 막 머리하고 다 진흙 묻어가지고.
아.
음, 유리 아빠가 지금 아예 샤워를 시켰습니다. 샤워를.
옷 다 벗기고 씻겼어요. 어, 넉넉하게 챙겨왔어야 되는데.
애들은 무조건
야, 너 왜 자꾸 왔다 달래면 그냥 옆에 놔두면 안 돼? 또 달라고 할 거잖아. 표정, 야, 표정 웃어.
<laughs> 충성이라며 아빠한테. 어? 아, 지금 뭔가 여기 이, 이 뷰가 해가 조금씩 떨어지니까 해의 그 빛이 물에 비치고 저 위에 텐트가 있어서 너무 이게 너무 그림이
진짜요?
그림 그, 어.
너무 멋져.
빨리 먹어요.
점심을 건너뛰었네. 김밥으로 때우고.
그러게.
아야, 김밥이면 완벽히 먹은 거지.
어, 근데 맛있었어.
뜬금 요리야, 뜬금 요리.
맛있게 먹어가지고.
반갑습니다. 뜬금 아빠입니다. 네. 켜져 있어.
반갑습니다. 뜬금 짜장 요리입니다.
뭐라는 거야?
냠냠냠. 이거 뭐야?
아유.
예전.
오땡.
드디어 이제,
이 오땡.
뜨거워.
아빠요 바로.
드디어 이제 캠핑의 맛을 보는구만. <laughs> 이게 진짜 그거지.
아빠요 바로.
음.
그렇지.
이거 좀 매워. 이거 매운 거야.
얘들아, 맛있어?
네, 밥.
여기 많이 먹어.
이 로딩도 먹어봐.
이거 뜨거워요.
음, 음.
그냥 매.
어, 이거 맛있다.
음.
맛있어.
소스 뭐야?
그거 보여줘. <laughs> 너의 비장의.
맛있네. 얼큰? 요리의 신 얼큰 국물?
음. 이거 오뎅탕에 넣는 건데 맛있어.
음, 맛있네.
음, 맛있어.
근데 다 안 먹어?
여기 뭐
나?
어.
여기 어디야?
나 고기 먹을 때 밥 먹어.
야, 고기 먹을 때 밥 안 먹어.
아.
아니 여기 어디야?
나는 밥 없으면 고기 안 먹는데.
여기 어디야?
아마추어들이나 밥 먹는 거지.
여기 어디야? 아니 여기 어디?
하고 있었는데. <laughs>
혼내지 마요.
근데 비비면서 손으로 그렇게 하지 말아요.
아니야.
너무 더러워요, 진짜. <laughs>
아니야.
아, 나 손으로 계속 이러면 너무 싫어.
아니라고. 이렇게 안 했어.
아니 근데 우리가 이렇게 애들하고도 어울려서 얘기하고 있는 것 자체가 좀 나 순간 신기했어.
진짜
아, 그지?
어.
맘마맘마.
아, 일단 얘네 둘이 대화 된다는 게 나 너무 신기했어.
음.
너 또 내년이면 더 커서 더 말통할 거 아니야.
아, 그치.
어.
이제 더 재밌게 놀겠지.
앞으로 더 재밌어지겠다. 하루하루가.
물 또 주세요.
정신 저기 개고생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애들 둘한테 치여가지고.
자고 있는, 자고 있는 거 같던데?
<laughs> 오, 역시 돼지기름.
돼지기름.
역시 돼지기름.
<laughs>
아.
여러분 이제 아, 저녁 되게 맛있게 먹었네요. 우리 임산부는 저희 들어와서 지금 쉬고 있어요. 임산부니까. 날이 너무 어두워져가지고 벌레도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 이제 불 끄고 이제 친구네 텐트 가서 좀 먹고만 놀고 그리고 잘게요.
네, 조금만 더 먹고. 네.
네. 내일 아침에 뵐게요, 여러분.
규빈, 규빈아 일로 와. 벌레 왜 이렇게 많아, 갑자기.
현석이가 일로 와야지.
엄마, 잠깐만.
왜?
두 개?
닦아줘.
이빨 있어. 꿀벌이다, 꿀벌. 안 돼.
아니야. 꿀벌은 여기 안 날라다녀. 꽃이 없잖아.
꿀벌 있는데?
꿀벌이 어디 있어? 어쩌줘요?
나 찾아왔네.
어, 그러네?
돈 여기 있잖아. <laughs>
어제 코는 누가 군 거야?
현석이! 아, 코를 얼마나 골, 얘 원래 코를 안 골았거든?
어.
근데 코 고는 게 너무 심해졌어, 갑자기. 원래 안 골았다는데.
술 먹어서 더 온 거 아니야?
살 많이 쪄서 그래.
내가 세 번 깨웠어.
어?
코를 왜 이렇게 골아, 여보야.
나나나지.
이러면서.
<laughs> 근데 너는 그때까지 들렸어?
어, 엄청 잘 들렸어.
나는 그때 제부도 갔을 때,
나. 아니, 얘인 줄 알았어. 얘인 줄 알아가지고. 형주 잘 수 있나, 저러고? <laughs>
내 세 번 껴서 여보야, 코를 왜 이렇게 골아? 이러면서.
야, 니 코 아무리 심하게 골아도 내가 너한테 뭘 한 적 있어?
아니, 근데 여보는 진짜 짐승, <laughs> 짐승 코 고는 것 같아.
응.
짐승이.
그건 왜 뭐하러 너?
그렇지.
아빠.
낚시 가면.
물, 물 어딨어?
꼭 가야 돼? 그냥 얘기하면 안 돼? 귀찮게 하네. 어. 눈치 한번 싹 보지, 왜? 저기. 나를 한번 쓱 쳐다보던데? 뭐 하려고 그랬어.
여러분, 오늘도 여기 노지 캠핑 와서 일 박을 잘했습니다. 친구 덕분에 좋은 데 알아가지고 자, 여기 좀 자주 와야 될 것 같아요. 니 덕에 진짜 좋은 곳 알았어.
아이고, 나도 같이 해서 오늘 두 배로 재밌었습니다.
어,
<laughs> 너무 행복했어요.
저도 진짜 너무 행복했습니다. 일단 뭐 가서 커피도 한잔 하고 가자.
예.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뵐게요.